그 다음에 8번 유형에 학교에 짱이 있다. 학교에 짱같이 막 자기 마음대로 하고 아이들 물품 뺏고 갈취하고 그 다음에 이런 아이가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생활지도 해줄까요? 아니, 그러니까 키워드가 뭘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키워드. 8번은 2번으로 가입니다. 2번의 키워드는 뭘까요?
인간관계.
2번의 키워드는 남을 배려하는 거예요. 남을 배려하는 거예요. 배려. 배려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2번 유형같이 막 교장 선생님한테 막 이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하면서 기분이 좋을 땐 잘하다가 기분이 나쁠 땐 삐지고 그런 선생님한테 우리가 어떻게 장학지도 해줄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남의 기분에 좌우되지 말고, 대개 사모님들이 막 기분이 좋을 땐 잘해주다가 기분 나쁠 땐 안 해주면 남의 기분 나빠서 그렇게 하지 말고 나는 나야 하면서 4번 같이 나는 나야 하면서 나 자신을 찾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4번 유형 같이 막 이렇게 개성을 추구하면서 이런 선생님한테 우리가 어떻게 장학지도 해야 되는가 하면, 그 선생님, 김 선생님 그러지 마. 지킬 건 지켜야 돼. 기분대로 하지 말고 지킬 건 지켜야 된대. 자, 4번은 1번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교장 선생님들도 우리 교사들 그 다음에 학생들 생활지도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이 그림 하나만 보면 교장 선생님들 앞으로 장학지도의 방침이 나옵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지도해야 되고 저 사람은 어떻게 지도해야 되고 저 사람은 어떻게 지도해야 되고 그런 방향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369, 369입니다. 좋은 게 좋다 하면서 물에 물 탄 듯 흐물흐물 하는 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김선생님 그러지 마. 김선생님도 할 수 있어 하면서 팍팍 성취동기를 집어넣는 거죠. 그 다음에 3번 유형같이 자기 혼자 잘 살자고 막 학교 일이 뒷전인 사람한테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지 말고 6번 조직 생활을 조직에 어울려라. 그 다음에 6번 유형같이 뭔가 하면 조직을 생활을 잘하는데 막 마음속으로 의심하고 이런 선생님한테는 우리가 그러지 말고 김선생님 9번 유형같이 이렇게 그런 쪽으로 나갑니다.